우리 유초등부는 구월 육일 주일부터 구월 이십일 주일까지 삼 주간 거듭난 삶을 주제로 말씀을 나눕니다. 이 특별 기간의 주제 찬양은 이것이 영원한 삶이라는 찬양입니다. 꼭 익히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삼 주 동안 말씀을 잘 듣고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거듭난 삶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사랑하는 유초등부가 하나님 앞에서 거듭남을 주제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비록 얼굴을 직접 보고 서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각자 떨어져 예배드리는 장소와 시간에 성령님께서 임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에 찾아와 주시옵소서. 유초등부 모든 어린이들이 깨달음을 얻고 영원한 삶, 거듭난 삶을 소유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다시 만나는 날까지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다시 만났을 때에 우리의 교제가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성경 읽겠습니다. 성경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사 절입니다. 함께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제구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오늘 성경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셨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간 동안 십자가에 매달려 계셨던 예수님은 오후 세 시가 되자 큰 소리로 이렇게 외치셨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시고 조금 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답니다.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큰 소리로 외치셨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에게 버림받을 수 있을까요? 제 생각에도 아마 예수님께서 하나님에게 버림을 받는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들어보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시기 전 그 순간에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을 도와주지도 않으시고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끔 버려두었다, 내버려 두셨다는 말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일 절에서 하나님은 예수님께 분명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사랑하는 아들, 나는 너 때문에 정말 기뻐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러셨던 하나님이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에는 예수님을 떠나버리시고 예수님을 버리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벌을 받도록 내버려 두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그토록 사랑한다고 하셨던 예수님을 버려두셨을까요? 나는 너 때문에 정말 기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도록 왜 내버려 두셨을까요? 네, 성경 암송 삼십일, 성경 암송 삼십일에서 외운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버려두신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룩하지 않은 자들을 위해서 거룩하신 자기의 아들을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즉, 죄가 없으신 완전하신 분이 죄가 많은 흉악한 죄인들을 위하여 버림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정작 버림을 받아야 할 죄인들은 버림을 받지 않고 버림을 받아서는 안 되고 또 버림을 받을 수도 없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버림을 받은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왜 이런 이해하기 힘든 행동을 하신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이해가 잘 되지 않을 정도로 놀랍고 큰 사랑과 은혜가 십자가에 담겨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하나님의 이 놀랍고 크신 사랑이 십자가에 담겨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린이 여러분은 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죄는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는 그런 가벼운 것일까요? 아니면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자기의 아들을 십자가 위에 버리셔야 할 만큼 죄는 아주 심각하고 무거운 것일까요? 이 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거룩하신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고 못 박아 죽여야 해결될 만큼 아주 심각하고 무거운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십자가에 담겨 있는 의미는 죄가 곧 죽음이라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다니는 학교에 어떤 안 좋은 사건이 일어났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 학교에 안 좋은 사건이 일어난다면 누군가가 와서 그 일이 어떻게 된 일인지 조사를 하겠죠. 일단 먼저 담임 선생님께서 와서 조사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사건이 좀 더 큰 중요한 문제라면 아마 경찰 아저씨들까지 와서 학교를 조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런 사건이 학교에서 일어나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어린이 여러분, 이 안 좋은 사건 때문에 학교에 대통령이 찾아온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학교에 대통령이 찾아와서 조사를 지시할 만큼 큰 사건이 벌어졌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사건은 중요한 사건인가요? 그렇지 않으면 중요하지 않은 사건인가요? 네, 아마 대통령이 찾아올 정도로 큰 이 사건은 나라의 중요한 문제를 끼칠 정도로 심각한 그런 사건일 것입니다. 우리의 죄 문제가 바로 이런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하늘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 문제 때문에 십자가에 매달리시고 십자가에서 버림받으시고 죽은 사건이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죄라는 것은 이 정도로 심각하고 중요하고 무거운 그런 문제랍니다. 혹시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있거나 죄를 가볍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죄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아주 아주 심각하고 중요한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랍니다. 죄는 아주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거룩한 아들인 예수님을 죽도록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십자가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첫 번째 십자가에 담겨 있는 의미는 바로 예수님을 버릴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버릴 정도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알게 된 사실은 우리의 죄 때문에 거룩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버림을 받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죄라는 것은 아주 아주 심각하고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거듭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하셨는데, 이 거듭남이란 바로 이 십자가를 제대로 만나게 될 때 일어날 것입니다. 십자가를 생각합시다. 십자가를 깊이 생각해 봅시다. 이 십자가를 깊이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아, 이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이 담겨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사랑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십자가를 생각하고 십자가를 붙들고 십자가에 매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십자가에는 죄가 곧 죽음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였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죄를 미워하시나요? 죄를 혐오하시나요? 아니면 죄를 짓고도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는 죄를 짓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죄를 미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죄를 미워하게 되는 이 모든 일이 우리가 십자가를 붙들고 십자가를 매일 생각하며 십자가 아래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지극히 놀라우신 사랑을 깨닫고 죄의 지극히 더러움과 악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십자가를 만나십시오. 십자가를 생각하십시오. 함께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오늘은 무릎을 한번 꿇어볼까요? 무릎을 꿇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가지 제목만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매일 십자가를 생각하게 해주세요. 십자가를 매일매일 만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십자가를 만나기 원합니다. 십자가를 통해 거듭남의 시작을 얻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참 뜻을 깨달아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고 우리의 악함을 발견하고 죄의 악함을, 죄의 심각성을 발견하게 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내 것으로 소유하고 죄를 멀리하고 죄를 피하고 죄를 거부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거듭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오늘의 미션은 아주 특별한 미션입니다. 선생님과 어린이들 모두에게 드리는 미션입니다. 거듭난 삶의 주제 찬양, 이것이 영원한 삶을 부르는 장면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보내주신 영상을 모아서 뮤직비디오로 만들 예정입니다. 첫 번째, 찬양 전체를 다 찍을 필요는 없고 정해드린 부분만 찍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느 부분을 불러야 하는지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노래를 잘 못하더라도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꼭 이어폰으로 엠알을 들으시면서 녹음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엠알을 틀어놓고 노래를 따라 부르지 마시고 꼭 이어폰으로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 엠알을 들으시면서 동영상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과 어린이 모두가 이 미션에 꼭 참여하셔서 영원한 삶에 대해 함께 찬양하고 함께 묵상해보는 우리 유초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